자, 오늘의 주제는 감탄지사를 선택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탄지사는 이제 제 회사죠. 이 회사를 제가 감히 여러분들께 선택해야 되는 이유를 대놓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은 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은 감탄지사는 정말 엄청난 그 시설 자금이 투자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의 전 재산을 사실 다 걸었어요. 그런데 제가 어떠한 자신감으로 이게 걸었는지가 사실 더 중요한 거예요. 시설은 뭐 좋은 거 많이 아시니까 내가 일일이 나열을 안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진짜 거의 한 8억 정도 되는 돈을 초반에 이렇게 투입할 정도면은 도대체 어떤 자신감이 있길래, 어떤 계획이 있길래, 확신이 있길래 저런 거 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내가 잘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설계사님들에게 필요한 거를 해드리면 설계사님들이 모여서 열심히 할 거라는 그냥 단순한 계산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데서 이제 그 돈을 좀 벌었던 뭐 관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보시면 좋은 차 사고 뭐 좋은 정장 빼입고 뭐 자기 거에 치중하는데 되게 좀 많이 열을 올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설계사님들이 일하는 환경에 대해서 투자하는 거를 되게 인색하게 할 때가 솔직히 많거든요. 설계사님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일하려면은 시설을 좀 받쳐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제가 강의장부터 이런 커뮤니티 공간까지도 다 마련을 해놓은 거예요. 설계사님들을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recruiting 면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 모시는 대표님이랑 뭐 5년, 많게는 15년, 더 많게는 20년까지 같이 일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 대표님과 평생 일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다가 나중에 헤어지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 헤어지는 상황이 내용이 다 똑같아요. 뭐냐면 그 대표님들이 나이가 뭐 50, 많으면 60 정도 넘어가신 분들, 혹은 뭐 조금 더 젊으신 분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분들이 현재 안주하려는 성향을 보일 때가 있어요. 설계사들한테. 뭐 새로운 거 시도를 안 하고 투자도 안 하고 뭐 심지어 뭐 교육도 별로 없고 뭐 진짜 밥 한 끼 먹는 것도 그 인색하게 할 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설계사님들은 계속 성장을 해야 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요. 아주 불가피한 상황인데, 근데 설계사님이 또 계속 들어오잖아요. 또 새로. 그럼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성장하려고 들어오는 건데 성장 모멘텀이 없어 버리면은 이분들은 자동적으로 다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성장이 빠르게 될 수 있는 대로 좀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제가 감탄지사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장해도 그 다음 거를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설계사님은 어차피 성장을 하다가 내가 이 회사에서는 다 성장했다 그럼 빠져나가는 거예요.
원수에서 GA로 빠져나가고 또 GA에서 또 다른 GA로 나가고 또 이 사업단 갔다가 사실 저 사업단 갔다가 이런 형상이 자꾸 보여지는데, 제가 아무리 성장해도 여러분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5m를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교육인데, 뭐 사실 앞에 얘기한 게 거의 다 이어지는 거지만 좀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계사들은 교육을 안 받으면 성장을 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인간의 뇌는 원래는 영업 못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 잘하게끔 세팅이 되지 않았어요. 그냥 고작 생존할 수 있을 정도로만 세팅이 돼 있어요. 즉 입에 풀칠하는 정도만 세팅이 돼 있는 거지 인생이 확 변할 정도는 자연적으로 세팅이 아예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교육만 받으면 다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교육이 굉장히 효과적이어야 되는데, 저희가 정말 다양한 교육을 하고 굉장히 실전성 있는 교육을 많이 하지만 그 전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교육을 듣게 만드는 겁니다. 교육을 아무리 준비해도 설계사들이 안 들어버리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교육을 우리 같이 일하는 설계사님들한테도 줌으로 교육도 하고, 또 교육이라는 게 꼭 어떤 정해진 장소에서 앉혀놓고 하는 것만 교육이 아니에요. 또 지나가다가라도 좀 제가 관심 있게 평상시에 봤던 거를 잠깐 한 10분, 뭐 15분 이렇게 짬을 내서 좀 얘기를 할 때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든 설계사님들이 성장에 필요한 교육을 제가 계속 제공해드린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하는 교육 있잖아요. 뭐 원수사 교육, 그 다음에 뭐 좀 이렇게 뭐 종신보험 교육 뭐 등등등 하는데, 이런 교육들도 최대한 실전성 있게 하려고 그래요. 교육 자체도 정말 실전성 있는 거 끌어오기도 하지만 교육이 끝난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서 그 교육의 효과가 최대한 오래 가도록 또는 극대화되도록 제가 정말 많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분위기인데, 여러분들 보험회사는 혼자 일하나요? 여러 명이서 같이 일하나요? 그리고 사실 우리는 각각 다 프리랜서인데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얘기는 뭐냐면 솔직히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여러 명이서 일하는 거예요. 혼자 할 수 있으면 집에서 혼자 일하죠. 왜 힘들게 아침에 출근을 하겠어요? 설계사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뇌에서는 세팅이 돈을 못 벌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자극들을 받아야 되고 성장 모멘텀이 있는 환경에서 근무를 해야 돼요. 그런데 또 하나는 우리가 무슨 가족 같은 분위기, 식구 같은 분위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거를 만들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남남이 가족이 되겠어요? 그런데 저희 감탄지사에서는 정말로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정말 많이 형성돼 있어요. 예전 초반보다도 지금도 더 많이 형성돼 있어요. 그런 게 뭐냐면은 누가 좀 못하면 이렇게 서로 끌어주려고 그러고, 보통 타회사 가면 질투나 시기심이 많아가지고 누가 못하면 무시하기 일색인데, 저희 지점장님들의 설계사님들은 그런 성향을 보이신 분들이 원래 있었는지 여기 와서 변했는지 뭐 저도 모르겠지만 그런 성향이 굉장히 좀 적어요. 그래서 누가 못하면 어떻게든 더 알려주려고 그러고 도와주려고 그러고 처음에 오면 말도 더 걸어주고 그래서 빨리 적응하도록 서로 도와주는데 이건 절대로 시킨 게 아닙니다. 다만 직관적으로 얘기할 땐 사실 제가 그렇게 해요. 왜냐면 서로 다 좋은 얘기만 해버리면은 그분이 자극을 받는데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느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제가 그런 역할을 하는 담당이기도 해요. 사실은 제가 다 좋은 얘기만 하면, 물론 나쁜 얘기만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좋은 얘기만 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성장을 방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직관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소프트하게 좀 얘기해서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그 가족 같은 분위기를 형성을 잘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 제가 면담을 해보면 정착지원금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뭐 수수료 어떻게 되는지, DB가 어쩐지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사실 이거는 다 돼 있어요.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어느 회사에서 제공하는 시스템이 저희는 이미 뭐 한참 전에 갖춰져 있었고, 그 모멘텀은 타 회사보다도 저희가 좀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꼭 감탄지사뿐만 아니라 신한금융플러스가 지금 업계 1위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것들이 정말 어마무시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 혜택들을 먼저 오신 분들이 많이 입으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제가 감탄지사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요새는 뭐든지 과장 안 하고 있는 그대로 되게 설명을 많이 드리려고 하거든요. 대부분은 다 광고를 9나 10을 해요. 근데 막상 일하면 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5라는 갭 차이가 생겨가지고 딱 들어가면 실망하기 일쑤인데, 저는 반대로 저는 설명을 한 5 정도로 최대로 해놓고 막상 왔을 때 7이나 8의 느낌을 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아, 내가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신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오늘 감탄지사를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더 많거든요. 근데 간단하게 그냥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